안녕하세요, 림디자인의 이혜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오피스 공간으로 집무실 겸 브이아이피 접객실 용도의 인테리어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기존의 틀에 박힌 오피스 스타일에서 벗어나 더욱 고급스럽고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강조한 실용적인 공간으로 설계되었으며, 공간의 구성은 집무실, 접객실, 입구 등 세 개의 공간으로 나뉘어집니다. 집무실은 접객 공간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도 독립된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배치하였으며, 책상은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는 창가에 두어 밝고 개방적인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자연광이 부족할 때를 대비해 눈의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는 조명을 함께 설치해 업무 중 편안함을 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책상 몸통은 천연석으로 제작하여 소재의 고유한 텍스처로 인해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책상의 하중은 벽 쪽으로 집중시키고 끝부분에는 이십 티 두께의 투명 아크릴 지지대를 세웠습니다. 집무실을 자연스럽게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아이템은 패브릭 유리를 활용한 간살 도어를 사용하였는데요. 이 패브릭 유리의 장점은 빛을 자연스럽게 차단하면서 투과했을 때 패브릭의 감성이 느껴져 따뜻하고 편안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간살 프레임 재료로 흑단을 사용하였으며 고요함을 더하는 일본의 젠 느낌을 살렸습니다. 자연광이 들어오지 않는 오후 시간대의 경우 패브릭 유리의 독특한 질감을 살리기 위해 도어 주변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조명으로 생기는 섬세한 그림자가 패브릭의 차분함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젠 느낌이 모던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를 배가시켜주는 가장 큰 이유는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불필요한 장식을 배제하고 깔끔하면서 정제된 공간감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고객을 접대하는 공간입니다. 특히 주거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주방과 다이닝 공간을 포함하여 편안함과 품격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대리석, 가죽, 원목 등 고급스러운 소재와 세련된 색상 조합을 통해 사용자가 특별함과 품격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하고자 하였습니다. 주방과 다이닝 공간을 마련해 취사가 가능하고 와인 냉장고를 준비하여 집과 같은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접객실을 고급 주방처럼 꾸민 이유는 단순한 대기 공간을 넘어 방문객에게 따뜻하고 친밀하면서도 품격 있는 환대 경험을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특히 사용된 자재는 무늬목, 금속, 세라믹 등 고급 자재로 선택하여 공간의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이러한 고급스러운 주방 디자인과 편의시설을 통해 고품격 서비스와 맞춤형 접대의 경험을 제공하여 공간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중문은 유명 브랜드의 도어를 오마주하였는데요. 메쉬 소재는 공간을 자연스럽게 분리하면서도 시야가 시스루하게 투과되는 구조로 개방감을 유지하면서 철방에 반사되는 빛이 은은하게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이 프로젝트의 현관 인테리어입니다. 현관은 첫인상을 좌우하죠. 공간의 분위기는 손님이 들어서는 순간 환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오너의 감각과 취향을 엿볼 수 있게 할 뿐 아니라 방문객에게 전체 공간의 인상을 표현할 수 있어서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이나 우산꽂이 등 기능적인 요소가 있을 뿐 아니라 추가적으로 스타일러를 설치하기도 합니다. 이곳에는 특별하게 타워형 세탁기 건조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크한 무드의 파우더룸 겸 restroom입니다. 밝고 화사한 느낌보다는 조도를 낮춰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였는데요. 석재로 마감된 세면대로 고급스러움을 배가시켰습니다. 그렇다면 블랙 인테리어의 특이점은 무엇일까요? 블랙은 고급스러움과 세련미를 표현하는 색상입니다. 주변의 빛을 흡수해 시각적으로 깊이감과 아늑함을 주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강조된 느낌을 연출하기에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오피스 공간 인테리어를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평범한 공간이 목적에 따라 드라마틱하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셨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공간에 초대받으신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이 프로젝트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